안녕하셔리. 실시간 긴 셔리미 셔리미 다람쥐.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할게요. 응, 안녕. 요즘님 다현이 공로나 많이 올라오던데. 에이, 아닐 거야. 앙, <laughs> 고마워. 응, 안 돼. 응, 미안. 공로나가 사실이거나 반박해야겠다. 미안한데 다현님 반박이세요. 네, 솔직히 다현님, 공로나도 그렇고 저도 불편해서요. 그리고 반말 자제해주세요. 저기요? 내가 저기 호칭 안 붙여서 말하는 거 캡처해서 저격할 수 있어요. 냉냉. 음? 저요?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영상을 빨리 편집하고 올릴 수 없는데 혹시... 야, 너 우리 반 최하연이지? 다현도 네 계정이고. 아우, 진짜 한 대 치고 싶네. 쪼잔한 건 너야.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릴 거임. 사과하면 생각해보고. 친구야, 똑바로 사과해줄래? 잠만, 생각해보니까 나이도 속인 거네? 그냥 선생님께 말씀드릴게. 그리고 저격도 더블. 내가 언제? 난 생각해본다고만 했음. 안녕. 용용용 안녕. 응, 언니 안녕. 우리 정식인데 니키랑 포사 맞추고 색초랑 콜라보도 할까?
컨셉 잡았나 보네. 언니가 싫으면 굳이 안 할게. 하, 저거 컨셉 아닌 것 같은데. 어? 아, 토피 좀 줄래? 헤헤. 엥? 둘이 아는 사이야? 그리고 바니야, 춘아 언니 너보다 2살 많은데 반말 말고 언니라고 불러야지. <laughs> 언니? 뭐? 나이를 왜 속여? 아니, 그런데 바니야, 춘아 언니가 나이 속인 건 어떻게 알아? 거짓말 아니야? 뭐? 10살이라고? 10살? 그럼 나 지금까지 10살 애한테 언니라고 부른 거잖아. 으아! 네, 보라님 안녕하세요. 지구 어딘가요? <laughs> 그건 왜 물어보시는 거죠? 아, 죄송해요. 선물을 안 받고 있어서. <laughs> 마음만은 받을게요. 죄송하고 감사합니다. 저기, 왜 계속 제 주소를 물어보세요? 무서운데. 님한테는 모르지만 저 주소 알려드리는 게 쉽지 않아요. 그리고 님 무슨 짓을 할 줄 알고 제가 제 주소를 알려드리죠? 뿌앵! 아니, 저 선물 안 받는다고요? 계속 이러시면 고소 가능해요. 아, 진짜 소름. 저기요? 제가 싫다고요. 왜 계속 주소 알려드리라고 강요해요? 아, 진짜. 한 번만 더 그러시면 진짜로 고소합니다.
오늘 버실 어때요? 히히, 저도 좀 버실 재밌게 만들고 싶은데 요즘 너무 귀찮은 게 많아요. 히히. 또 그리고 녹음할 때 현타 아주 많이 와요. 요즘에 모버실 편집하는 시간이 늘어난 것 같아요. 그래도 작은 소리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힘이 나요. <laughs> 항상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엑소 좀 잘 된 것 같아요. 버실 편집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버실 나눔도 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. 좀 말이 이상한 것 같죠? <laughs> 지금은 공부 중이에요. <laughs> 구독자 공약도 세우고 있고 어쨌든 너무 바빠요. 전 다음 버실 편집하러 가야 해요. 안녕.